충청북도 증평 송산에서 국민임대주택을 모집합니다. 2월 20일 모집 공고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증평 송산 A5블럭 국민임대주택이고요. 입주자 추가 모집입니다. 입주 자격을 완화해서 하는 모집이고요. 공고일은 2월 8일입니다. 이번 입주 자격 완화는 소득 요건을 보지 않고요. 총자산 요건도 보지 않습니다. 무주택 요건도 소형 저가주택 허용하고요. 해당 지역 증평군과 연접지역에 주택이 없을 경우에도 가능합니다. 연접지역이라 함은 증평군과 함께 진천군, 청주시, 음성군, 괴산군입니다. 이 지역에만 주택이 없을 경우에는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완화 조건으로 입주하실 경우에는 재계약할 경우에 4년까지는 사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소득과 자산 요건을 맞추셔야 합니다. 또한 무주택 요건도 1회 재계약이 가능하니까 4년은 사실 수 있고요. 그 이후에는 계속 주택을 보유하시거나 또는 새로 취득하실 경우에는 재계약이 안 됩니다. 이곳에 들어가셔서 너무 마음에 드신다, 그럴 경우에는 기존에 갖고 계신 주택을 처분하고 계속해서 사시면 되겠죠. 연락처를 남겨 놓겠습니다. 정확한 위치는 충청북도 증평군 증평읍 송산로 30이고요. 국민임대주택 605호 규모의 아파트입니다. 위치와 아파트에 관련된 자료를 살펴보시겠습니다. 29제곱미터형과 46제곱미터형 두 가지 타입을 모집하고요. 37제곱미터형은 이번에 모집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공실이 없는 것 같습니다. 29제곱미터형은 일반 모집 101가구와 주거 약자용으로 9가구를 모집하고요. 46제곱미터형은 일반 88가구, 주거 약자용 12가구를 모집합니다.
최초 입주일이 2022년 7월이었으니까 새 아파트죠. 새 아파트인데 거의 절반 이상 지금 비어있는 상태라 입주 자격 완화해서 주택이 있던 소득이나 자산이 많던 개의치 않고 모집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가 아주 좋은 기회죠. 임대 조건을 보시면 29형의 경우에는 보증금 835만 3천원에 월 임대료 16만 7,660원이고요. 46제곱미터형은 보증금 2,255만원에 월 임대료 28만 6,530원입니다. 신청 자격을 보시면 2월 8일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성년자이시면 되고요. 자격 요건을 대폭 완화해서 소득 조건 보지 않고요. 자산 조건도 보지 않습니다. 자동차는 3,557만원 이하를 갖고 계셔야 합니다. 모집 일정을 보시면 2월 20일 월요일부터 3일간 인터넷과 모바일로 접수를 하고요. 현장 접수는 2월 21일 화요일 LH 증평 송산 해당 아파트죠. A5블럭 경로당에서 현장 접수가 진행됩니다. 인터넷으로 접수하실 경우에는 서류를 제출해야 되는데요. 서류 제출 접수처입니다. 신청 방법은 인터넷과 모바일로 진행이 되고요. 고령자 어르신들은 현장 방문 신청도 가능합니다. 인터넷 접수 방법이고요. 모바일 접수 방법입니다. 현장 신청 방법은 65세 이상 고령자나 장애인 등 이분들만 신청하실 수 있고요. LH 증평 송산 5단지 지금 모집하고 있는 아파트 경로당에서 진행됩니다. 504동 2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출 서류, 구비 서류를 전부 빠짐없이 가지고 가셔야 하고요. 10시부터 4시까지 점심시간 빼고 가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선정 방법은 순위별로 뽑게 되고요. 순위가 같은 경우에는 배점을 우선으로 하고 배점이 같으면 추첨합니다. 순위는 1순위가 증평군에 거주하시는 분, 2순위가 진천, 음성, 청주, 괴산에 거주하시는 분, 3순위는 그 이외에 전국에 계시는 분들이 해당됩니다. 지금 미달 상태로 절반 이상 비어있기 때문에 순위에 상관없이 신청하셔도, 즉 3순위로 신청하셔도 될 확률이 높을 겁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주거 약자용으로 신청할 경우에는 순위에 주거 약자용 배점 합산을 하고요. 배점이 같으면 추첨하게 됩니다.
일반 공급의 배점은 먼저 증평군에 계속 거주한 기간이 길면은 배점이 높고요. 청약저축 납입 횟수가 높으면, 길면은 더 점수가 높습니다. 미성년 자녀 수가 많을수록 점수가 높고요. 신혼부부나 예비 신혼부부는 우대합니다. 그 위에 사회취약계층, 부모 자녀 간 육아 지원세대 우대하고요. 이전에 국민임대주택에 당첨된 사실이 있을 경우에는 감점을 하게 됩니다. 한 사람이 여러 번 혜택 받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죠. 주거약자용 배점은 먼저 부양가족수가 많을수록 배점이 높고요. 증평군의 거주기간이 5년 이상 경우에 최고 배점 3점, 사회 취약계층인 경우에 3점, 장애 정도에 따라서 배점을 하고요. 국민임대주택 과거 계약 사실이 있을 경우에 감점됩니다. 1년 이내에 계약 사실이 있으면 5점이 감점되고요. 신청 서류는 항상 모집 공고일 이후에 발급 받으셔야 하고요. 주민등록번호 13자리가 다 나와야 됩니다. 먼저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3자 제공 동의서가 필요하고요. 금융정보 등 제공 동의서가 필요합니다. 자산보유 사실 확인서 써서 내셔야 하고요. 예비 입주자 중복 선정 불가사항 확인서도 내셔야 합니다. 주민등록등본은 전부 표기로 제출하시고요. 초본도 전부 표기로 제출하셔야 됩니다. 가족관계증명서는 상세본으로 내시고요. 대상자이신 분들은 임신진단서나 혼인관계 서류, 장애인 관련 서류, 외국인 등록증 사본 이런 서류들이 해당되면 내시면 되고요. 사회 취약계층의 경우에는 그것을 입증하는 서류를 내시면 됩니다. 우리 고령자 어르신들은 추가로 내실 서류는 없습니다. 주민등록 등본으로 다 확인되기 때문에 그 이외 분들은 해당되시는 분들은 서류를 제출하셔야 그 해당 사실을 증명하실 수 있겠죠. 본인이 가실 경우에는 신분증과 도장만 있으시면 되고요. 대리인이 갈 경우에는 본인의 인감증명서, 위임장, 본인의 인감도장, 그리고 위임받은 사람의 신분증이 필요하겠죠. 당첨자는 5월 26일 금요일에 발표하고요. 계약은 6월 7일부터 9일까지 3일간 진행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연락처를 다시 한번 남겨놓겠습니다. 이 위에 자세한 내용은 공고문에 나와 있습니다. 이 영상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2월 8일 충청북도 청주, 증평, 음성 세 지역에서 국민임대를 함께 모집했습니다. 세 곳 다 좋은 곳이어서 함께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국민임대는 지역 제한 없이 뽑습니다. 물론 그 지역에 사시는 분이 1순위로 우선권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미달 날 경우에는 뭐 지역에 상관없이 3순위더라도 1, 2순위가 미달이면 다 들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